무효화 장막. 죽손. 전세역전. 화신.
야생정술, 야광,
야생정지장. 정월. 흑요석 비늘. 우울 변신. 짖는 깨비. 꿈의 숨결. 흉물사지. 죽손.
무광,
몽유병. 꿈의 숨결. 산사태. 깊은 숨결. 광재. 정월. 흑요석 비늘. 대마지. 대마보. 생본. 시간 팽창.
무력화,
죽손. 대마보 구강.
끝,
강타.
이혼,
질식. 소생. 정월. 광재.
꿈의 숨결,
죽손. 에메랄드.
질주,
우울 변신.
광재, 에메랄드,
우르솔. 몽유병. 어린. 꿈의 숨결. 정월. 어린 끝. 죽손. 진압.
두강,
짖는 깨비. 껍질.
회바,
질식. 회바. 꿈의 숨결. 회바. 무효화 장막. 시간 팽창. 죽손.
강타, 되돌리기,
정월. 회바. 회바. 정지장. 몽유병. 광재. 흑요석 비늘. 우울 변신.
꿈의 숨결, 무력화,
정월. 전세 역전. 무효화 장막. 깊은 숨결. 돌진. 정지장.
제집,
주반.
무희, 흑요석,
천둥의 대마보. 비늘. 정월. 꿈의 숨결. 꿈의 숨결. 대마보 끝.
폭력,
우울 변신. 시간 팽창.
위협의 외침,
어린. 구광. 짖는
투신,
흑요석 비늘. 질식. 전세 역전. 대마지.
돌진, 주반, 정월, 돌진,
꿈의 숨결,
폭망, 천둥의 포효, 되돌리 면역, 주반, 몽유병, 우울 변신, 돌진, 정월, 몽유병,
죽손, 죽손,
이혼, 무희, 대마보, 폭망, 시간 팽창, 꿈의 숨결, 대마보 끝. 주반, 돌진,
질식,
정지장, 소생의 불길, 짖는 깨비, 돌진, 무효와 장막, 돌진, 산사태, 폭망, 깊은 숨결, 돌진, 무희, 야생정수, 주반, 흑요석 비늘, 초신, 천둥의 포효, 광격, 시간 팽창, 꿈의 숨결, 제, 공채역, 강타, 되돌리기, 생몰드, 에메랄드, 주반, 자루, 폭망, 돌진, 꿈의 숨결, 제집, 몽유병, 무력화, 충격파, 회바, 주반, 위협의 외침, 무희, 천둥의 포효, 무효와 장막, 산사태, 비전구슬, 꼬리치기, 정지장, 일렁임, 흑요석 환영복제, 시돌, 폭망, 깊은 숨결, 천둥의 포효, 몽유병, 비전구슬, 주반, 시간 팽창, 격제, 얼회, 일렁임,
화신, 정지장, 껍질, 야광, 에메랄드, 광재, 비늘, 꿈의 숨결, 무희, 시돌 겹,
얼방 에메랄드 돌진 충격파 얼방 끝.
돌,
에메랄드 일렁임 흑요석 화염의 숨결 전세 역전 돌진 주반 되돌리기 위협의 외침 돌진 투신 구출 상급 투명화 변이 폭망
비늘, 서회, 일렁임, 마차, 용숨,
변이 몽유병 화염고리 꿈의 숨결 화염폭풍 15 시돌 변이 돌진 주반 무희 비전여파 시돌 무효화 장막 산사태 꼬리치기 폭풍날개 정지장 흑요석 비늘 일렁임 환영 복제 시돌 끝.
얼회, 진, 천둥의 시돌, 꿈의 숨결,
시간 팽창 대마보 전세 역전 일렁임 우울 변신 흉물사지 대마보 끝.
얼회, 상급 투명화,
광 짖는 몽유병 꿈의 숨결 구출 얼회 변이 일렁임 변이 되돌리기 상급 투명화 무효화 장막 깊은 숨결 변이 전세 역전
일렁, 화신,
야생정수 껍질 야광 지장 흑요석 비늘 시돌 꿈의 숨결 일렁임 일렁임 산사태 강타 시간 팽창 시돌 끝.
정, 얼회, 열, 질주, 회바,
회바 회바 화염폭풍 구출 15 변이 일렁임 우르솔 얼방 얼방 흑요석 비늘 생본 일렁임 광재 꿈의 숨 광재 비전여파 몽유병
소생의 불길, 결,
어회 일렁임 환영 복제 서회 되돌리기 해제 꾸묵 시돌 변이 변이 화염폭풍 변이
야광 무력화 제 용숨 몽유병
변이 꿈의 숨결 시돌 끝.
회락
시간 팽창 변이
일렁임 소생 강타 회박.
화염고리 변이 강타 변이 일렁임 변이 껍질.
껍.